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Tell. 오늘 강의의 주제는 요 tell입니다. Tell. Tell. 그러면 바로 그냥 입에서 뭐 나와요? 그냥 말하다죠. 말하다. I can't tell the difference. 차이를 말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 이거 꼭 보셔야 되는 강의입니다. 자, 그러나 tell 하나 의미 알자고 하는 건 아니죠. 바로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을 영어로 쫙 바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능력을 장착하자는 겁니다. 나는 그녀가 긴장한 걸 알아챌 수 있었고 그래서 그에게 그녀가 긴장했다고 말해 주었다. 지금 요 상황이죠. 일단 밑에 한국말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림으로 딱 떠올라요. 오, 나는 그녀가 긴장한 걸 알아챘어. 그림이 떠올라요. 뭐 그녀의 얼굴도 달라지고 긴장한 모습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그림을 띄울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부터는 주인공을 먼저 딱 찍으시고 주인공에서부터 물결이 퍼져나가듯이 확장해 간다는 요 사고로 이 그림에다가 단어만 순서대로 놓으면 된다. 이게 다예요. 주인공이 누굽니까? 바로 뭐 나죠, 나. I. 자, 그리고 뭡니까? Could, 가능했었죠. 그게 바로 뭔가 하면 tell. 여기서 말하다가 아니고 이게 먼저 인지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인지한 결과 알아차리고 알겠다, 알아차리게 되고 이제 알게 된 거. 그것이 바로 tell입니다. Tell. I could. 내가 가능했었죠. Tell. 알아차리는 게. 그게 바로 뭔가 하면 그 바가 that. 여러분 뭐 명사절 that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알아차렸다 그러면 알아차린 바가 나와야 되겠죠. 그게 바로 뭡니까? That. 그 바는 바로 뭔가 she was. 그녀가 였다는 거죠. Nervous. 바로 긴장한 상태입니다. 예. 자, 여기까지 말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림 보지 말고 저하고 같이 떠올려 보세요. 나는 그녀가 긴장한 것을 아, 알 수가 있었다. 자, 갑니다. I could tell that she was nervous. 까지 가면 딱 되겠죠. 두 번째는 뭡니까? 그래서 그죠? 예, 주인공이 어떻게 했어요? 또 확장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단어를 순서대로 놓으라 그랬죠? 예. 자, 가봅시다. 예. 그래서 so, 그죠? I, 내가 말입니다. 예. 말해 주었죠. Tell의 과거 told입니다. 눈치채셨어요? 예. 말해 주려면 사실 앞에 뭐가 있었어야 돼요? 알아차리는 게 있어야 되죠. 그래서 알아차리고 완전히 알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tell이란 요 동사가 앞에서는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나와서 말해주는 요 단계별로 쓰인 것을 통해서 오늘 tell 딱 가져가시는 거예요. 말해줬죠? 말해주면 말해주는 그 대상이 나옵니다. 그에게. 그리고 뭡니까? 말해주는 바가 또 that. 그 바는 항상 이렇게 동사 뒤에 뭔가 내용이 나와야 되겠다 싶으면 that 쓰고 가시면 돼요. That. 그 바가 뭔가 봤더니 she was. 그녀가 였다는 거죠. Nervous. 긴장한 상태입니다. 오, 이렇게 해서 말이 쭉 다 만들어졌네요. 그죠? 자, 그러면 저하고 안 보고 나는 그녀가 긴장한 것을 알아차렸고 그에게 그녀가 긴장했다고 말해 주었다 라고 하는 말을 한국말을 가지고 놀지 말고 음, 그림 띄었죠? 자, 순서를 다 넣어놓습니다. 아, 선생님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먼저 여러분 한국말이라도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나는 가능했죠? 알아차리는 게 그 바가 그녀가 였었어요. 긴장한 상태. 그래서 내가 말해줬죠. 그에게 그 바는 그녀가 였다고 긴장했다고. 그죠? 이렇게 만들고 나면 이제 단어만 붙이면 되죠. I could tell that she was nervous. So I told him that she was nervous. 어때요, 여러분? 말이 촤라락 만들어지는 게 보이셔요? 외우지 않았어요. 그냥 어때요, 여러분? 입에 탁 붙는 게 보이셔요? 진정한 말하기의 방법입니다. 자, tell 정리합니다. 인지한 결과예요. 알아차리죠. 알겠다 이거죠. 그리고 나서 그 말을 말해주는 거예요. 자, 주인공 먼저 뭡니까? 알아차리죠. I could 가능했죠. Tell that she was nervous. 그죠? So, 그죠? I told him that, 그죠? She was nervous. 이렇게 문장이 촤라락 만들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제 원어민들 삶 속에서 진짜 그러한지 확인해 보시는 시간이에요.
I can't tell the difference.
뭘 봐도 알겠어요? 구분도 안 되지, 그죠? I can't tell. 나는 can't. 가능하지가 않죠. Tell. 알아채는 것이 뭡니까? The difference. 그 차이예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말로 차이를 모르겠네. I can't tell. 또 들어가 봅니다.
I can't tell phones from cameras. Can't tell phones from cameras.
예, tell from. Tell 다음에 이렇게 from이 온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can't tell skin from couch.
사람이 하도 누워있다 보니까 몸이 그냥 소파에 붙어버렸어. 그래서 가위 가지고 이 사람 분리해 내려고 하는데 뭐라 합니까? I can't tell. 야, 내가 가능하지 않네. 알아차리는 것이 인지에 딱 해내는 것이 skin, 피부를요. 이렇게 나오고 출발지 구분하는 그 대상이 바로 couch, 이 소파가 되었네요. 그죠?
I can't tell skin from couch.
또 갑니다.
I can't tell them apart.
이번엔 from 대신에 뒤에 apart가 쓰여있네요. Apart. Apart는 뭔가 하면 요렇게 요렇게 각각으로 각각으로 이런 의미죠. I can't. 내가 가능하지 않죠? 알아내는 것이, 알아차리는 것이 them. 그것들을요. 그죠? 이 apart, 각각으로. 이렇게 이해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I can't tell them apart.
또 이번에는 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예, 이렇게 tell 다음에 사람이 나오글랑 아, 말해주다구나 파악하시면 돼요. 사람 나오는 거 보고 딱 감 잡으면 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Stabby?
I told her everything.
Stevie, I told her. 내가 말했어 그녀에게 everything, 모든 걸. 그죠? 예, told her everything이 되었죠. 그죠?
Tell me you have a solution.
여기도 뭡니까? Tell me. 사람 나왔죠? 말해봐. 말해줘. 나에게 뭡니까? 그 반은 보통 생각도 많이 해요. 내용이 나올 때. 그죠? 왜냐하면 tell 사람 나오면 대부분 말할 내용이 오는 거는 당연해 보이죠? 그래서 that을 생각도 많이 한다는 거 아시면 너무 좋아요. Tell 사람 나오고 바로 내용 나옵니다. You have. 어, 예, 네가 가지고 있다고 뭡니까? A solution. 하나의 해결책을. 그죠? Tell me you have a solution. 이렇게 말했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ell me you have a solution.
오늘 tell. 그죠? 이제 알아차리는 거에서 나아가서 이제 말해주고 그 내용을 전하는 그 내용까지 되었습니다. 예. 와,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정말 색다르지 않아요? 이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앞에 했던 거 한번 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외우지 않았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남아있고 입에 붙어 있단 말이에요. 순서를 한번 가볼까요? I 나와야 되겠죠? I could tell that she was nervous. So I told him that she was nervous. 됐어요? 이제 단어만 붙이면 확인되겠죠? 자, 확인 한번 하고 갑니다. I could, yeah, tell that, 그죠? She was nervous. 그죠? Yes, so I told, I told him이죠. 그죠? That, 그죠? 써주셔도 되고 안 써주셔도 되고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그죠? She was nervous. 이렇게 해서 tell이라는 게 인지한 결과 알아차리고 알겠고 그리고 그 바를 말해주는 요 그림까지 이어지네요. 그죠? 와우! 오늘 정말 재밌지 않아요? 바로 번역을 위한 그런 옛날 방식의 해석이나 좀 하려는 영어가 아니고 이 그림과 동영상을 가지고 하는 이 애로의 영어식 사고 방식으로 말하기를 먼저 잡는 거예요. 지름길을 제시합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